안녕하세요. 구미수한의원 최강호 원장입니다. 예, 오늘은 피부 관련해서 이제 한방 치료 가능한 질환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는데요. 어, 이제 탈모증, 예, 탈모증 중에서 원형 탈모증, 어, 치료를 충분히 한의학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. 모든 탈모증을 다 보지는 못해요. 이제 유성이, 그나마 이제 유성이 있는 것 중에서는 어, 원형 탈모증은 충분히 한의학 치료에서 좀 비용 효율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어, 그렇지만은, 음, 이제 탈모증 중에서 허증성 가진 거요. 허증이라고 하는 거는, 음, 좀 선천적으로 이제 가족력도 있고 하시고 이제 탈모가 진행되시는 그런 경우는 참 어떻게 보면 길게 치료를 해야 되고 좀 근본적으로 좀 볼 내용들이 조금 더 많, 많아요. 그 이외에 그 중에서 저는 그래서 모든 탈모를 본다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 원형 탈모증이라고 하는 거는 어, 머리에 조그만 동전 오십 원 정도 아니면 백 원 정도 되는 크기로 한 번씩 구멍이 난 것처럼 탈모가 진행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갑작스러운 이제 스트레스로 인해서 원형, 그 말 그대로 원형으로 한 번씩 탈모가 진행되는 경우인데, 그런 경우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뭐 선천적으로 아니면 가족력이 있는 그런 탈모증이 아니고 일시적인 어떤 이제 신경 스트레스 문제이기 때문에 어, 초반에 잘 치료하면 충분히 좀 안정될 수가 있거든요. 뭐 치료를 길게 안 가도. 그래서 그런 탈모증 같은 경우는 한의원에서 이제 우리 한의원 같은 경우 이제 육미생발음이라고 하는 처방을 쓰는데, 이제 처방 구성에서 이제 흑, 흑지마, 흑지마 하수오, 우리 하수오 좋단 말 있잖아요. 예. 사실 원래 근본은 한의학에서 나온 겁니다. 어, 요즘 뭐 탈모 관련해가지고 어떤 이제 탈모 예방용 좀 이제 샴푸도 이렇게 나오긴 하지만은 이제 처음에는 한방에서 나온 내용인데, 이제 육미생발음 같은 경우도 하수오하고 그다음에 흑지마 해주고 검은깨, 그런 이제 기름 있는 이제 그런 처방이에요. 그래서 어, 그 중에서는 이제 그런 이제 약재들이 어, 모낭에 이제 영양 공급하는, 음, 예, 그런 쪽으로 좀 보고, 또 사실 이제 원형 탈모증 같은 경우는 자가 면역 질환으로 보기도 하거든요. 염증 반응이 조금 이제 꼬여버린 거, 그런 경우 이제 한의학 처방 중에서 이제 육미생발음 처방들이 우리 한의원에서 유효성 있게 어, 긴 시간 뭐 처방 안 하더라도 뭐 일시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오신 분들은 충분히 이제 치료가 긴 시간 아니더라도 짧은 시간에 좀 치료가 된 경우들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어, 모든 탈모 말고 원형 탈모증은 충분히 한의원에서 치료하는 질환이다. 이제 그렇게 조금 안내해 드립니다. 예, 구미수한의원 최강원장이었습니다.